아, 한화솔루션 삼만 삼천 원에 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삼만 삼천 원에 십오 퍼센트요?
네네.
네. 어, 일단 한화솔루션을 지금 이 자리에 매수하시면은 뭐 곤란하죠. 이거는 뭐 왜 <laughs> 좀 그렇네요. 일단 어, 한화솔루션 최근에 올라올 때 매수하신 거예요. 그죠?
아, 올라오기 전에 해서 올라오는 걸 봤는데 그날 제가 바빠가지고 외출 중.
음, 네, 알겠습니다. 한 달 안 됐죠. 그죠?
네네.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봤을 때 뭐 수익을 낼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바닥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나오는 파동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렇게 파동이 위아래로 위아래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위로 올라왔으니까 내려갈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려가게 되면은 이 종목은 결국은 이만 오천 내지 이만 원까지 빠지게 됩니다.
아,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아우가 아니라 그냥 그런 자리 사셨어요.
음, 음, 음,
아우가 아니라 주가 올라갔을 때 사면 무조건 물리는 겁니다. 어, 앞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아이고 올라왔네, 샀네, 내가 물리겠다 생각하고 사시면 돼요. 앞으로도. 어, 이렇게 사시면 손실 나는데 뭐 한다고 여기 지금 올라왔을 때 사십니까?
네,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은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 속에서 아래 파동에 잡아야 되는 거지 윗파동에 잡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인 투자자들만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수익을 내고 싶은 거지 우리가 손실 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네,
그죠? 그 손실 나기 뻔한 자리 왜 삽니까 도대체가?
네네. 아, 뉴스에서 계속 좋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배워야 돼요. 어, 방송에 좋다 좋다 하고 그건 모르겠고 저그들이 좋다 해서 내 돈 벌어다 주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죠? 내 돈 누가 벌어야 됩니까?
네. 제가요.
예, 그럼 방송에 좋다 하든 말든 간에 난 내려갔을 때 사면 됐잖아요.
<laughs>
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어, 한화솔루션이 나쁜 기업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지금 당장에 저는 좋다고 볼 만한 기업인가 하면요. 이 회사 돈 벌고 있는 기업인가 아닌가 보세요. 영업이익이 이번 분기에 일 분기에 이천억 적자거든요.
네,
이천억 적자가 난 기업을 좋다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또 뭐 하는 사람이며 한화솔루션이 뭐 하는 기업인가 봤을 때 태양광 산업 쪽으로 이렇게 얘가 주력을 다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뭐 에너지 쪽이라든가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 태양광이라고 엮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태양광이 앞으로 많이 필요한 산업인 건 맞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떤 에너지에 관심이 많느냐 하면은 원자력에 관심이 많은데 한화솔루션이 웬 말이, 웬 말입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타이밍도 이상하고 어, 좀 흐름도 이상하고 유행도 이상하고 다 이상한 자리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살 이유가 전혀 없는 자리인데 사셨다 생각이 들고 최근에 만들어지고 있는 이 흐름상에서 어, 여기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티비에서 좋다고 했다든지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해가지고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면은 아마 한 삼만 오천 원대까지 올라갈 텐데 그때 팔아버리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밀려 내려간다면 이거는 이만 오천 원 내지 이만 원까지 내려가게 될 텐데 저는 그거 물릴 이유가 뭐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어, 나중에 다시 산다고 하더라도 일단 팔았다 다시 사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일단 오늘까지는 좀 지켜볼게요. 왜냐하면 오늘 빠지고 내일 다 바로 반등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까지는 지켜보되 삼만 오백 원이라든가 이런 자리가 무너지면 저는 나중에 팔았다가 다시 사더라도 일단은 파는 게 낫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오래 물려서 시간 뺏기고 돈이 묶여버리는 것보다는 저는 지금 그렇게 손실이 크지 않을 때 그냥 빨리 잘라버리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삼만 육백 원 무너지게 되면 정리했다가 아래쪽이 이만 오천 원 오면은 그때도 내가 태양광 산업이 좋다면 그때부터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고, 제가 지금 강조하고 있지만 돈 잘 버는데 안 가는 기업이 좋은 거지 돈 못 버는데 안 가는 기업이 좋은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기억하시고 저는 어, 짧게 정리하셔라라는 의견과 반등 나오면 고민하지 마시고 삼만 오천 원대부터가 바로 매도하셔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네.